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 토요일 전도자의 메시지 정리입니다. 첫째로 산업선교 메시지의 제목은 산업인의 오력입니다. 산업인의 오력은 산업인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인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을 얻는 것입니다. 산업인이 이 오력을 얻으려면 절대 불가능과 절대 가능을 인정해야 합니다. 절대 불가능은 나와 또 가정과 교회 또 현장으로는 불가능함을 인정하는 것이고, 절대 가능은 절대 가능을 인정함은 오직을 찾음으로 유일성과 재창조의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이러한 절대 불가능과 절대 가능을 인정하려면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를 누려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산업인이 오력을 얻으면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며 특별한 언약을 누리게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는 말씀이 성취되고 또 기도가 응답되고 전도의 문이 열리는 것이고, 특별한 언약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과 숨겨진, 다, 숨겨진 자들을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렘넌트 전도학 메시지의 제목은 렘넌트와 티씨케이의 오력입니다. 렘넌트의 오력은 영력은 칠칠칠을 누리는 것이고, 또 지력은 미래를 보는 것이며, 체력은 사탄을 이기는 권세이고, 경제력은 빛의 경제이며, 인력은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을 살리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이루어지는 길입니다. 렘넌트가 이 오력을 얻으려면 오직을 누리고 유일성을 기다리며 재창조에 도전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렘넌트가 오력을 얻으면 당연성, 필연성, 절대성이 보이게 됩니다. 오직을 누릴 때 당연성이 보이고, 유일성을 기다릴 때 필연성이 보이고, 재창조에 도전할 때 절대성이 보이게 됩니다. 렘넌트는 모든 것을 이 세 가지로 당연, 필연, 절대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 핵심 메시지의 제목은 오력을 전달할 제자입니다. 전도 제자가 전달할 오력은 근원을 회복하는 영력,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보는 지력, 세상 살릴 힘을 얻는 체력, 또 빛의 경제를 얻는 경제력, 사람을 살리는 인력입니다. 전도 제자가 이 오력을 전달하려면 칠칠칠이 시스템 되어야 됩니다.
이 칠칠칠이 시스템이 되려면 주일에 강단 말씀을 붙잡고 매일 기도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이것이 목사님과 중직자 렘넌트가 기도로 통하며 그리스도 중심이 되는 길입니다. 전도 제자가 이렇게 해서 오력을 전달하면 이십사 누림, 이십오 응답, 영원의 작품이 됩니다. 이십사 누림은 이십사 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행복을 누리는 것이며, 이십오 응답은 기다리는 것, 또 영원의 작품은 도전하는 것입니다. 넷째, 흩어진 제자들 메시지의 제목은 오력의 비밀입니다. 흩어진 제자들은 가진 자, 누리는 자, 전달하는 자입니다. 가진 자는 오력과 씨브이디아이피를 가진 자이며, 누리는 자는 이것을 아침과 낮과 밤에 기도로 누리는 자, 또 전달하는 자는 하나님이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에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자입니다. 흩어진 제자들이 이렇게 가진 자, 누리는 자, 전달하는 자가 되려면 칠칠칠을 계속 누려야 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오력을 얻고 누리고 전달하는 제자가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